평소와 다를 것 없는 식사 준비 시간. 요즘 모개네는 평범한 식사 준비 시간에 특별함을 조금 더하고 있어요. 어떤 특별함이냐고요? 바로 단미 저당밥솥에 밥을 해요. 건강관리와 다이어트 때문에 탄수화물 관리를 하고 있는데 저당밥솥에 밥을 하면 쌀에 함유된 탄수화물을 줄여 저당밥을 만들 수 있거든요. 사용 방법도 간단해요. 본체에 세라믹 코팅된 내솥을 넣고 내솥에 물을 적당량 넣어요. 모개네는 쌀 두 컵 기준으로 물을 여섯 컵 정도 넣는데 딱 좋더라고요. 씻어둔 쌀을 저당 트레이에 넣고 내솥 위에 넣어요. 이렇게 물을 쌀보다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높게 맞춰주면 돼요. 뚜껑을 닫고 메뉴 선택 버튼을 한번 터치하면 저당밥 기능이 선택돼요. 이 상태로 삼 초를 기다리거나 시작 버튼을 터치하면 밥이 지어져요. 미니멀한 감성 디자인의 단미 저당밥솥은 간편한 터치 방식과 섬세한 컨트롤이 가능한 다이얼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저당밥을 지어서 닭갈비 덮밥을 해먹을 거예요. 밥이 지어지는 동안 덮밥 재료도 준비해 볼게요. 밥이 정말 잘 지어졌죠? 고슬고슬한 식감이 아주 좋아요. 저당 트레이를 들어보면 이렇게 저당 트레이 아래에 당질물이 남게 돼요. 당질물이란 밥을 지을 때 물이 끓으면서 쌀이 물을 지속적으로 흡수하는데 쌀에 흡수된 물이 저당 트레이에 걸러지면서 불필요한 탄수화물이 빠지게 되는데 이 물을 당질물이라고 해요. 저당 트레이가 당질물을 아래로 분리해 주어 최대 이십오 퍼센트의 탄수화물 저감 효과가 있어요. 고슬고슬하게 잘 지어진 밥을 그릇에 담고 그 위에 부추를 가득 올리고 또 그 위에 닭갈비를 올려요.
그리고 통깨를 뿌리고 참기름까지 둘러주면 저당밥으로 만든 닭갈비 덮밥 완성!
잘 먹겠습니다.
처음 저당밥을 먹을 때는 기존에 먹던 밥보다 밥맛이 덜할까봐 좀 걱정했는데 밥맛도 차이가 없이 맛있고 밥 양을 든든하게 그대로 먹어도 탄수화물을 줄여서 섭취할 수 있으니까 정말 좋아요. 단미 저당밥솥을 써보니까 세척이 간편해서 위생적으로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당 트레이를 사용하지 않으면 일반 밥솥으로 이용할 수 있고 잡곡밥, 죽, 스프 등 멀티쿠커 기능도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여러분도 단미 저당밥솥으로 평범한 식사 시간에 특별함을 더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든든하게, 하지만 탄수화물은 줄여 가볍게 한 끼 잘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